안녕하세요. 휴소결입니다. 갑자기 급한 돈이 필요해서 막막하셨죠? 이런 고민을 가진 분들을 위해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설명드리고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소액결제 이용료는 각 통신사에서 부여한 한도를 말하며 정보 이용료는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매 한도를 말합니다. 이용 한도는 각각 최대 백만 원입니다. 소액결제는 온라인에서 스마트폰으로 상품을 구매 후 구매 금액을 현금화하는 것이며, 정보 이용료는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입한 콘텐츠 이용료를 현금화하는 것입니다. 정책이나 미납인 경우 합리적인 방법으로 진행해 드립니다. 휴소결은 정식 등록 업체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빠르고 안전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처음 진행하시는 분들도 연락 주시면 부담 없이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.